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 이스라엘은 에, 크게 두 번에 걸쳐서 에, 물을 건넌 사건을 경험을 합니다. 그 두 번은 에, 먼저 언제냐면은 애굽을 탈출할 때에 에, 홍해 바다를 건너는 기적이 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광야를 지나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요단강이 또 갈라지는 기적을 또 체험을 했어요. 이 두 번의 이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평생 동안 그리고 자손 대대로 영원히 잊지 못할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되었고 또한 중요한 기억이 되었던 거예요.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은 바로 그 두 번의 기적, 바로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는지, 그리고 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이렇게 표현했어요. 애굽에서 이스라엘은 뭐였어요? 노예였었죠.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구출을 하셨어요. 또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이 언어가 다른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을 포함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적이 또 있어요. 거기에서도 하나님이 구출해냈어요. 바로 이와 같이 애굽에서 나왔다, 다른 민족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이방 민족에게서 구출을 받았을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돌이켜보면은 과거에 우리는 누구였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또 예수님도 알지 못했던 그런 인생이었어요. 곧 다른 나라, 다른 민족에게서 노예 생활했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노예였어요.
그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예수님을 몰랐던 인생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해 내듯이 우리를 세상에서 구출해 내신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구원자를 알게 하셨어요. 구원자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출해 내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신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내고 다른 민족에게서 구출해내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오늘 우리를 이와 같이 구출해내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구출해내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 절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유다는 지금 이스라엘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이 됐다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그 이스라엘 땅이 하나님 백성의 영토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듯이 과거 이스라엘은 나라를 이루거나 민족을 이루는 사람들이 못 됐어요. 왜? 너무나 인원이 작았으니까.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가잖아요. 근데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가는데 그때 당시 인구가 칠십 명이었어요. 근데 칠십 명이 애굽에 가가지고서 살다가 나중에 왕이 바뀌고 요셉이 죽고 그러면서 고난을 겪죠. 근데 이상스럽게도 고난을 겪었는데 나중에 사백삼십 년 만에 애굽에서 구출될 때에 이스라엘의 인구가 몇 명이 되었느냐? 최소 이백만 명이 됐던 거예요. 최소 이백만 명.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아니 왜 칠십 명이 가가지고서 이백만 명이 되기까지 노예를 시켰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구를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하면서 이스라엘 가족, 야곱의 가족이 뭐가 됐어요? 민족이 돼버린 거예요. 더 나아가서 민족이 됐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나라가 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죠. 오늘 그래요. 우리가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은 과거가 후회스러울 수도 있고 나는 너무나 많은 고생을 했어 라고 하면서 고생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고생만이 아니라 되돌이켜보니까 그러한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서 나를 누구를 만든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만든 거예요.
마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이 죄에 빠지고 세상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 같은 그러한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구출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어진 거죠. 그리고 나만 그렇게 구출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족을 구출하시고, 그래서 가족 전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었고 섭리였던 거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헛된 인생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면은 그 인생은 정말로 변화가 되어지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달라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삼 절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바다가 보고 도망하여 요단은 물러갔으니, 바다는 바로 홍해 바다를 얘기한 거예요. 이 바닷물이 갈라진 것을 도망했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요단강이 갈라졌죠? 그 요단강이 물러갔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사 절에 산들은 숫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다. 아니, 산이 어떻게 뛰어요? 작은 산들이 어떻게 뛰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산들이 숫양같이 뛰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 작은 산들이 어린 양들같이 뛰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바로 여기에 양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양, 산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얼마나 적막해요. 그런데 양들이 뛰놀았대요. 그러면서 양들이 뛰놀면서 이 산들은 어떤 모양이에요? 아, 생명이 자라나고 생명이 뛰어놀고 활동하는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오늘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홍해 바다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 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뛰놀고 활동하고 사는 땅으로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뜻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 예수를 만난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은 달라요. 과거에 예수를 모르고 살았던 인생은 뭐라고 표현을 했어요? 우리 앞선 세대는 한말로 죽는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배고파 죽겠다, 졸려 죽겠다, 못 살겠다 그러면서 죽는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 죽는다는 얘기가 뭐예요? 정말로 삶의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탄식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다 보니까 과거에 그렇게 못 살 땅이 이제는 어떤 땅이 됐어요? 살만한 땅이 되었고 감사한 땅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땅으로 변화가 되어진 거죠. 우리의 인생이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을 섬기면 산들이 숫양이 뛰노는 산으로 바뀌어지고 또한 작은 산들도 어린 양들이 뛰노는 땅으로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와 같이 못 살 땅에서 살 수 있는 땅으로, 그리고 못 살 인생에서 정말로 복된 땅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역사요 우리의 변화된 인생인 줄로 압니다. 오 절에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이 놀라운 기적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진 거야? 라는 거죠. 그러면서 육 절에 너희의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나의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지? 어떻게 나의 삶이 이렇게 변화가 되었지? 참 놀라운 일이야 라고 탄식하며 감격하고 있는 거죠. 어찌함인가 어찌함인가. 칠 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뭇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다 라고 표현했어요. 주 앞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여기 떤다라고 하는 것은 두려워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두려워한다라는 이 표현을 성경에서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 하냐면 경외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면은 하나님 앞에 함부로 까불 수가 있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정말로 두려운 분이구나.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야곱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이스라엘아, 너는 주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해라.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라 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마지막 팔 절에 그가 반석을 쳐서 문물이 되게 하시며, 문물이라고 하는 것은 웅덩이를 얘기한 거예요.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다.
여러분, 반석을 쳐서 웅덩이를 만들 수 있어요? 안 되죠. 그 다음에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할 수 있어요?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웅덩이도 물이 담기는 것이요, 샘물도 물이 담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산들에서 그 양들이 뛰놀려면은, 양들이 뛰놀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먹을 것이 필요해요. 그 풀들이 자라려면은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해요. 소위 말하면 여기에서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했고 차돌로 샘물이 되게 했다는 것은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변화시켜 주셨다. 달라지게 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많이 달라지게 되죠. 과거에 예수를 몰랐을 때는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못 살겠다, 못 살겠다 얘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보니까는 어떻게 돼요? 야, 살만하네. 참 감사하네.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라고 하면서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어지죠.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그와 같은 거예요. 오늘 바라기는 반석과 같은 나의 인생에 물웅덩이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차돌과 같은 딱딱한 나의 인생을 샘물로 변화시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이 시편 백십사 편을 기록하는 자와 같은 심정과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되뇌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과거의 나의 인생은 반석이었고 과거의 나의 인생은 차돌과 같이 딱딱한 인생이었는데, 그래서 도저히 풀이 자랄 수 없고 도저히 물이 나올 수 없는 그런 못살 인생이었는데, 어느덧 하나님이 나를 쳐서 물웅덩이가 되게 만드시고, 어느덧 하나님이 차돌과 같은 나의 마음을 쪼개셔서 거기에서 샘물이 터져나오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경험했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인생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